아하, 초롱아, 돌아온 거야? 호롱아, 너도 같이 수건 돌리기 하자.
얼른 와! 초롱아, 호롱아! 예, 수건 돌리기잖아. 누나 빨리 가자. 나 수건 돌리기 제일 좋아한단 말이야. <laughs> 초롱아, 이쪽으로 와.
경고, 경고. 알 수 없는 신호를 감지했습니다. 경고, 경고. 알 수 없는 신호를 감지했습니다.
거북 박사님, 무슨 일이 또 생긴 걸까요?
아무래도 뭔가 위급한 일이 생긴 것 같구나.
음파 분석 결과 음성 신호의 발신자는 카카롯입니다. 음성 신호가 약하고 전파 방해가 많아 내용은 분석할 수 없습니다.
카카롯.
거북 박사님, 설마 카카롯이 큰 위험에 처한 건 아니겠죠?
Boto, 가서 초롱이를 찾아와라. 이쪽을 잘 알 거야.
네, 다녀오겠습니다.
미안해, Boto. 안 다쳤어?
병원에 가보자.
괜찮아. 안 아파.
진짜 미안해.
다음번에 조심하면 돼. 난 어서 초롱이를 찾아야 해. 먼저 갈게.
나도 같이 갈게. 얀, 우리가 뽀뚜를 도와주자.
정말 고맙지만 초음파를 이용하면 금방 찾을 수 있는걸.
초음파로 찾는다고?
거북 박사님, 돌고래들은 어떻게 초음파로 생물을 찾을 수 있나요?
돌고래들의 머리에는 판막과 공기주머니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에서 초음파 신호를 만들어내지요. 초음파 신호가 장애물에 부딪히거나 목표에 부딪혔을 때 저음파 반사 신호를 만들어내지요.
우와, 제 초음파가 이런 원리였군요.
이 반사된 신호가 돌고래 머리 부분의 기관을 통해 받아들여져서 돌고래들은 넓은 바다에서도 길을 잃지 않고 잘 찾을 수 있는 거죠.
오늘의 바다 이야기 끝! 친구들, 돌고래 초음파는 이렇게나 대단한 거였어요.
우리 호롱이 잘하네. 수건도 잘 찾아내고 말이야.
<laughs> 누나 나 잘하지? <laughs> 손수건은 내 뒤에 놓으면 나는 바로 알 수 있지.
응?
손수건 여기 있네.
뭐야, 너 속임수 썼어?
나는 그냥...
호롱아, 너 누나한테 사실대로 말해.
누나, 난 단지 지기 싫어서 그런 거야. 그래서 등불로.
호롱아, 정말 실망이야.
초롱아, 초롱아, 겨우 찾았네. 거북 박사님이 급한 일로 널 찾으셔.
알았어, 얼른 가자. 호롱아, 네가 무슨 잘못을 한 건지 잘 생각하고 반성하고 있어.
호롱아, 왜 그렇게 울고 있어? 자, 눈물 닦으렴.
욕심 부리다가 그만 잘못을 저질렀어요. 제가 누나를 화나게 했어요. 누나, 내가 잘못했어요.
에휴, 이제 그만둬. 잘못을 했더라도 앞으로 잘하면 되는 거야.
정말요, 해마 아저씨? 저 어떡할까요?
누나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렴. 호롱아, 어디 가는 거니?
누나를 기쁘게 해주려고요. 아저씨 정말 감사해요.